부자들이 실질적으로 오늘에 이르기까지 성공한 주요 이유 가운데 일 순위는 실제 돈을 벌거나 모으는 기술이 아닌 뛰어난 인간관계였다고 합니다. 인간관계 노하우 열 가지 실천해 보세요. 일. 목표로 삼는 사람을 정하고 모방하라. 롤 모델링 롤 모델링 이론처럼 먼저 내가 닮고 싶은 사람을 이상형으로 정하여 그 사람을 최대한 닮도록 스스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이벤트나 모임에 적극 참가해라. 명함은 항상 백 매 정도의 여분을 챙기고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있을 때 마다 적극적으로 자기소개를 한다. 삼. 때로는 대가 없이 남을 돕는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이 있듯이 주위 사람을 위해서 대가를 바라지도 말고 정성으로 베푸는 삶을 습관화한다. 그러면 언젠가는 그 뿌린 노력들이 당신에게로 돌아올 것이기 때문이다. 사. 사내 소식통과 친하게 지내라. 사내 소식통이나 리셉션 담당자는 방문객을 가장 먼저 만나는 사람이고 부재중 전화도 받아주는 사람이니 당신이 하는 소소한 부탁 정도는 쉽게 들어줄 수 있을 것이다. 오. 다양한 대화 주제를 만들어라. 화제를 이끌어내는 화자로 주목받기 위해 모든 분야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육. 많이 아는 것보다 깊이 알도록 노력하라. 수많은 사람을 폭넓게 알아도 진짜 내 사람이 아니면 명함첩 속의 종이 조각에 불과하다는 것을 명심하라. 칠. 여건이 허락하는 대로 베푸는 삶을 살라. 베푸는 삶은 당신에게 부메랑이 되어 돌아올 것이다. 주변 사람들에 대한 작은 인사라도 좋다. 팔. 고마운 사람이 아닌 필요한 사람으로 남도록 노력하라. 고마운 사람은 잊혀지더라도 자신에게 꼭 필요한 사람은 절대 놓치지 않는 법이다.
구. 도전하는 사람과 함께하라. 도전하는 사람은 언젠가는 성공을 거두게 마련이다. 미래에 투자하는 사람을 인맥으로 구축하면 그의 성공에 동참할 수 있다. 십. 너무 완벽해 보이지 마라. 지나친 완벽주의자는 거리감을 주어 폭넓은 인맥을 만들기 어렵다. 실수도 하고 빈틈도 보이는 모습에서 인간적인 매력을 느끼게 된다.